그렇게 토끼 인형 좀 작작 좀 박지 그랬어.
<laughs> 진짜 토끼 인형.
야, 그리고 나는 뭐지? 이거 죽이면 템 떨어질 줄 알고 다이아칼에다가 철새도 입었거든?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나만 입으면 나 눈꽃이 내가 죽였거든. 우유? 안녕하세요. 오.
오.
안녕하세요. 운영자분들 안녕하세요. 내가 생각보다 많이 벌었어! 초콜릿 설마?
말도 안 돼.
뭐지?
넌 불닭. 그거 지폐 받으신 거.
지폐 받으신 거.
안 썼으면은
어? 이거 다 써야 돼요?
그거 우클릭 안 누르신 거 아니죠?
당연하죠. 설마
안 눌렀는데?
우클릭을 눌러야 되나, 그거?
안 누르셨어요?
나도 안 눌러.
안
네.
네.
눌렀어요?
그냥 이거 교환할 때만 우클릭하라는 줄 알았는데? 다 눌러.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이런 반전이!
아, 지금 누르시라 하시네.
아.
네, 됐습니다.
펑펑님 조용히 지폐 들고 막 누르시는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저 같은 사람 한 분 계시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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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야, 여튼 누른 삼성이가 내 밑에 있다는 거 아니야? <laughs>
과연 그럴까?
여튼 누른 삼성이가 내 밑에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눈꽃 아쉽죠.
예.
아,
왜 잘 노렸네, 내가.
아, 집이 멀어서.
눈꽃님 괜찮아요. 우리의 목표는 달성했잖아요.
그럼요.
그죠?
야, 뭐냐, 니네?
우리 동업자.
예.
뭐?
동업.
저희 물품 공개했는데요. <laughs> 서로 공유?
야, 변두리 새끼야.
동업.
너 어떻게 된 거야?
인생은 양다리라 배웠습니다.
너 나라! 눈꽃 좋아하는 여성분들 다 들으셨죠?
양다리랍니다.
야, 모태솔로 가져오세요.
양다리요.
양다리 걸칠 수 있는 연애 스킬 좋은 남자를 고르시래요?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총합 나오겠다. 자,
좋아.
점수 종합 1등. 인테리어 점수 포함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떨린다.
이런 영광을 안겨주셔서.
1등.
콩콩이 아니야. 진짜 말도 안 되게 이거.
진짜 콩콩님이
진짜 콩콩이 아니야?
나는 금을 인테리어. 나?
아니, 뭐야?
왜?
왜? 그 인테리어로?
왜?
이 인테리어를 어떻게?
나 왜? 내가 왜?
왜?
내가 왜?
개수가 차이 나는데?
개수가 그렇게 차이 나는데 어떻게 저렇게 돼?
아니, 들어보자고.
그니까.
일단 점수 들어보자고. 콩콩이가 만약 5등이면 약간 이거 인테리어 그 전체 포함 있는 거야. 4등이, 3등이 콩콩이.
삼성이 콩콩이라니.
그럼, 눈꽃이?
눈꽃님이 97만 점?
아니, 난 왜 꼴등이야?
내가 97만?
야, 잠깐만, 눈꽃이가.
제가?
이게 왜?
야, 인테리어에서 역전이 있다는 게 뭔가 있는 거야, 이거 진짜.
인테리어 그렇게 박았는데 40만 점밖에 안 올랐나?
인테리어에서.
아니, 나 왜 저거밖에 없어?
<laughs>
뭐지?
이상한데, 저?
왜 점수가 왜 그런?
이거 뭔가 있다!
잠깐만요.
이거
1등하고 꼴등하고 10배 차이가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이거 뭔가 있다, 인테리어에.
제가 양띵님보다 많이 박은 것 같거든요, 인테리어?
그니까 여러분, 점수를 위한 억지스러운 인테리어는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된.
뭐지?
여러분, 처음으로 운영을 하시기 때문에 미숙한 점 이해해 아, 부르지 마세요, 제발.
그럼. <laughs>
부르지 마세요. 아니죠?
누나 변들이 다시 잘 가요.
아닐 거예요.
왜 다시 변두리로 가는 건가?
그럴 리가 없어요.
양띵님과 삼성님의 점수가 바뀌었습니다.
어,
<laughs> 나보다 낮아, 나보다 낮아.
인테리어 점수. 그럼 삼성이
<laughs> 잠깐만.
28,000이야?
그럼 나는
혹시 나만 0점이 추가가 됐나요, 혹시?
아, 잠깐만요. 그럼 내가 0점을, 내가 0이 추가됐다는 얘기는 나 설마 28,660이라는 거야?
진짜 28,000이야?
아니, 얘들아, 나만 0이 추가된 거 아닐까?
아, 그러면 이해가 간다.
뭔가? 누나가 돈이 얼마였지? 누나 30 몇만 원 벌지 않았었어?
근데 나 인테리어를 몇 개 안 박았거든?
근데 그럼 30 몇만 점이 넘어야 되지 않나?
그럼, 완전, 아니, 어떻게 0 하나가 붙은 게 내가 1등이었다가 그것 때문에 꼴등이 되냐고.
왕자에서 밑바닥으로.
잠깐만, 또 아라고 하셨거든? 잠깐만, 또 무슨 반전이.
오,
뭐야? 헉!
56만 점? 나 56만 점?
56만 점이라고요?
삼성이는?
삼성이는?
너 인테리어 <laughs> 뭐 어떻게 했냐?
인테리어 몇 개 했어, 삼성아?
쟤 되게 많이 했는데?
이분들, 이 운영자분들 스틸버그죠? 내가 볼 때 스틸버그신데, 이거? 이 운영의 반전이 계속 생겨가지고 이거 확실히 믿어도 됩니까? 믿어도 됩니까? 최종 점수 발표해 주시죠. 다시 계속. <laughs> 다시 제가 나오겠습니다. 점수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연. 일단 인테리어 점수의 개수 오류로 인해서 점수 오류가 났고요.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그럼 총합 점수를 알려드릴게요.
그렇지. 내가 인테리어 얼마나 투자했는데, 어?
제발 내가 74만, 74.
설마 5,000점 차이 나겠다. <laughs>
야, 이거 인테리어 점수가 이렇게 크면은, 어? 그냥 저는 돈 안 팔고, 금만 모을랍니다. 금만 모을랍니다, 제가.
저는 그래서 그만 모았습니다. 불닭볶음면은 사실 부업이었어요.
예. 아, 그래도, 예, 저는 정말 재밌게 했으므로 후회는 없고요. 1등 하신 미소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셨네요, 미소님.
감사합니다.
아, 이거 편의점 컨텐츠 만드신 우리 화려한 왕국팀, 화려한 팀 너무 고생하셨고요. 늦은 시간까지 운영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늦게까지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여러분은 추천, 즐겨찾기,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는 또 다른, 네, 편의점 타이쿤 2로 뵙길, 예, 반응이 좋으면 다시 돌아오겠죠? 예, 이렇게 끝에까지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꼴등 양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